안녕하세요. 실버 피디입니다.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 어, 전라남도 아주 남쪽 밑으로 이렇게 내려왔는데요. 자, 오늘은 절기상으로 그 대설이라고 해서 큰 눈이 오는 그런 날인데, 요즘 이제 온난화가 진행이 돼서 아마 그런 절기도 조금 수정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아, 순천의 대표적인 랜드마크가 있는데 우리나라 최초로 국가정원이 만들어진 곳 잘 알고 계시죠? 이미 뭐 많은 분들이 여기에 왔다 가신 걸로 알고 있고, 저도 이 국가정원 초창기에 문을 열었을 때 그때 수많은 인파들과 함께 정말 정신없이 구경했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요. 오늘 좀 한가롭게 시간을 내서 다시 순천만 국가정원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찾아왔습니다.
I think you should stay. I want you to say that it's getting late. I want you to stay. I want you to stay. We were young, and no one dared to make the first move. You and me in the night, two souls in the moonlight. I stare into your eyes, and you into mine, lying perfectly still, like we have frozen time. I don't want this to be over. Don't want the morning to come. My head upon your shoulder, wishing that you would say, I think you should stay. I think you should stay. I want you to say that it's getting late. I want you to stay. I want you to stay.
Mm. Say, I think you should stay. I think you should stay. I want you to stay.
여기가 이제 전 세계의 정원의 그 특징을, 어, 묘사해서 만들어진 그런 정원이잖아요. 제가 예전에 담양의 명옥헌이라고 하는 그 영상을 한번 올렸는데 그 영상에서 제가 설명드린 바 있었죠. 어, 링크를 한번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 우리나라에는 원림과 정원의 두 종류가 있는데, 원림은 자연의 그 산세를 그대로 이용해서 그 친환경적으로 만든, 어, 그런 가든을 보통 우리나라에서는 원림이라고 얘기하고요. 그 대표적인 것이 이제 명옥헌과 소쇄원이 되겠습니다. 여기는 이제 인위적으로 만든 거죠. 그래서 인공적으로 또는 그 인위적으로 그 가꾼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그 정원들은 원림이라고 부르지 않고 보통 정원이라고 이렇게 부릅니다. 그래서 아시아와 중국에서는, 특히 한국과 중국에서는 보통 원림을 많이 짓고, 일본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아기자기하게 꾸미는 그런 그 정원의 형태를 많이 띠고 있죠. 그래서 여기는 전체적으로 인위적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정원이라고 이렇게 불리우는 것 같습니다.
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일 호로 지정되어 있는 순천만의 국가정원, 어, 이 호 정원이 또 있죠. 전라도 쪽이 아니라 경상도 쪽 울산의 태화강 국립공원이 이 호로 지정된 바 있습니다. 그 요즘에 지자체들이 지역의 균형 발전에 힘을 얻어가지고 그 많은 그, 그 정원이나 호수들을 지금 개발하고 있거든요. 사실은 자기 지역에 있는 그 정원을 국가정원으로 어, 신청하려고 계획도 하고 준비도 하고 있는 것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. 자, 지금까지 그 순천만 국가정원에 대해서 쭉 소개를 시켜드렸는데, 이 순천만 국가정원이 워낙 높다 보니까 모든 것을 카메라에 담을 수는 없었습니다. 순천만 국가정원은 여름과 겨울은 좀 피하시는 게 어떨까요? 여름에는 그늘이 없어 가지고 너무 그 뙤약볕에 구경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그 힘들고요. 겨울에는 또 너무 춥기 때문에 예, 바람을 막아주는 그런 병풍 같은 게 없어요. 그래서 너무 추워서 구경하기 정말 힘들거든요. 봄과 가을에 오시는 것이 정말 좋은 그 시기에 국가정원을 관람하는 방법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. 이제 영상을 마쳐야 될 시간인데요.
아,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순천만 국가정원에서 실버 피디였습니다.